오늘 할 것은 예전에 했다가 재미없어서 그냥 끝냈던 악마 열매 생존기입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이 메라메라 놈이 나무 한 세트 기본 지급 용건님은 왜 준비했냐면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자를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응? 오징어? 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아! 밑에다 함정 만들어야지. 집에 만들 때 함정. 잠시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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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행님의 힘을 보주마. 됐다. 슥, 슥. 일단 나무는 다 준비됐. 저기는 아까 전에 망쳤던데. 입니다. 뭔가 이 열매를 끼고 나서는 뭔가 이렇게 신기한 강, 신기한 게 많이 들어요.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자. 왜 이렇게 느려? 헛. 헛, 쓱. 헛, 맞다. 세팅하기 전에 포션 효과 야간 투시를 안 넣었어. 헛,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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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드디어 나왔군. 일단 올라가자. 음, 맛없다. 역시 역시 흙은 맛없어. 흙보다 덜이, 돌이 낫지. 오! 바로 밑에 철. 철보다 돌이, 철, 에, 돌보다 철이 낫지. 음, 벌써 철을 얻더니 뭔가 여기 내려가면 좋은 느낌이 들어. 헛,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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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그 전에 먼저 철곡갱이를 먼저 만들자. 철을 캐주시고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음, 철이 더 낫다. 그 전에 몇 개 더 필요해.
하나, 둘, 됐다. 아, 뭐지? 좀 미고다. 음, 어, 드디어 화로를 만들 수 있군. 양소리. 오! 나무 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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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캐자. 네 개 캤으니까 헛, 일곱 개. 그냥 그냥 이런 이만큼 넣자. 일곱 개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좌표 기자 좌표. 왜 이렇게 철이만 잘 나오지? 예전에는 철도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올라갈 수 있긴 해. 살려줘! 살려줘! 됐다. 아, 맞다! 좌표 낀다고 했잖아. 좌표 기자, 좌표 기자. 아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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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벌써 여섯 개나? 음, 어디로든 문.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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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밑으로 내려간다, 나는. 오, 역시 잘 캐져. 잘 캐져요, 잘 캐져요, 잘 캐져요. 간다! 쑥! 하, 다다다다, 하다다다, 하다다다, 아. 지금이 몇 시지? 아홉 시 구 분. 아야, 일곱 시 구 분. 아, 아, 착각했다. 방금이 아홉 시 구 분이라도? 아홉 시 구 분이라고? 그럼 나는, 나는 좀, 나는 좀 이따 자야 될 텐데.
아, 세니님이랑 라온님이 요즘에는 못 찍어서 못 찍는다고 하, 하고 뭐 금요일날에 찍을 수 있대요. 라온님은 아마도. 쓱, 쓱, 쓱. 아, 나 진짜. 아니, 지금 위에 층에서 십육 층에서 십칠 층을 십칠 층. 오! 동굴이다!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어, 드디어 석탄을 발견했다. 아, 그냥 안 구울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구워, 구워서 더 좋은 거야. 아, 생방송으로 하고 싶은데 생방송 로그인을 했는, 해야 돼. 근데 로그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생방송이 안 찍어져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모릅니다. 하하하하하하하. 켈켈. <laughs> 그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나는 알고 있다. 시청자분들이 좋아요를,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준다면 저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좋아요와 구독을 꼭꼭 눌러주세요. 헛, 슥, 아슥, 아슥. 이번엔 이쪽으로 내려가자. 아, 짜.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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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버려. 아, 물을 타고 내려가. 안 돼! 그건 아예 안 돼. 아슈, 아스, 아스. 아니, 아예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이번에는. 아이, 나쁜 놈! 아자! 이 맵을 누가 만든 거야? 휴, 자신이 만들었다고 한다. 음, 아, 오, 죽을 뻔했어. 오, 오, 죽는 줄 알았어. 오. 응? 넌 뭐냐? 맞다. 레벨. 얜 레벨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레벨이입니다. 레벨이. 잠시만! 너무 많이 내려왔어. 헛, 슥. 헛. 여기서 딱 캐자. 일자굴. 허, 허. 아, 이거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벌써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구 분이 걸렸는데. 얘네 이름이 레벨이라고 했죠, 제가? 레벨아. 앙, 기모띠. 헛, 스. 어, 여러분, 이상한데, 세니님이 제가 귀여운 목소리 내면 진짜로 귀엽대요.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시고, 세니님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 돌로 캐니까 방금, 오! 오, 무조건 난 이제부터 부싯돌을 돌로 캔다. 아니, 자갈, 아, 나 진짜 매너 없게 위에 층. 아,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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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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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에, 끝났어. 재미없게. 아, 아, 겐! 이건, 뭐, 이건 필요 없겠지만. 엔테이! 이거 백 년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한 시간은 넘게 걸리겠는데? 빠바밤, 밤, 밤, 빠바밤, 밤, 밤, 빠바밤, 밤, 밤, 빠바밤, 밤, 밤, 빠바밤, 밤, 밤. 겐! 용암이다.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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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에이씨, 재미없게 계속해야지. 응, 기모띠. 아니야, 여기 퍼보면 뭔가 다이아가 있을지도 몰라. 동, 도, 동, 동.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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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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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동, 동. 다이아야, 행님이 오셨다. 빨리 나오렴. 다이아야, 나오렴. 말 안 들으면 오, 이 행님이 떼지떼지 해줄 거다. 더 안 나올 것 같은데. 빠바밤. 안 돼. 아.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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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재밌기 싫어. 앙 레벨 D. 하, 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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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아스, 아스. 됐다. 레벨아, 레벨아, 어딨니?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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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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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히켄, 히건, 히다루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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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테이. 오, 히다루마도. 돈, 돈, 히겐이 아니라, 히켄. 오, 청금석이다. 냠냠냠냠냠. 냠냠이. 난 냠냠이다. 어! 아, 돌로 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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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네, 여러분, 그럼 여기서. 네, 여러분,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예!